예, 현대 금융시장은 규모가 아주 매우 크기 때문에 이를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구분해 편의성을 도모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금융시장은 실체가 상당히 모호한데 이 실체가 모호한 경계를 자금시장, 또 주식시장, 채권시장, 외환시장, 또 마지막으로 파생시장으로 나누어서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이를 구분하는 것이죠. 즉 이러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거나 정의하는 금융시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경계에 따라 거래를 하고 많은 정보들과 보고서들도 이러한 경계를 따라 나오기 때문에 원래 하나의 시장이었던 금융시장을 여러 개로 나누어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책이나 학교에서 배운 이론들은 바로 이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구분한 금융시장입니다. 그런데 금융시장의 본질은 돈을 거래하는 것이고 돈은 시장 전체를 관통해서 흐르는데 이를 시스템적으로만 구분지어 생각하면 매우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론과 현실에서의 어떤 그런 괴리가 발생하는 것은 금융시장의 본질과 또 시스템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금융시장은 하나의 거대한 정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심리, 행태, 또 경제 변수와 시스템이 뒤섞여 곳곳에 수많은 함정들이 도사린 거대한 정글을 만들게 되죠. 그런데 무질서한 이런 정글도 나름의 질서가 또 있고 체계가 있는 하나의 유기적인 생태계입니다. 그런 면에서 금융시장도 살아있는 하나의 생태계이고 모든 시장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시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금융시장의 본질과 또한 앞서 얘기한 시스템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됩니다.